오늘은 흔히 자궁경부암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는 HPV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HPV의 선구자 이경혜 원장입니다. HPV는 Human Papilloma Virus의 약자로 우리나라 말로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우리 피부나 피부 점막 이런 데 이제 상피세포의 감염을 일으켜서 사마귀 모양의 구진을 만들어내는 그런 바이러스입니다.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것으로 이제 지목된 후에 많이 이제 알려졌죠. 근데 자궁경부암 이외에도 실제로 편편사마귀나 수장족저 사마귀, 성기나 항문, 또 후두, 성대에 유두종을 발생하는 그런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HPV는 고위험군과 저위험군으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암을 발전시킬 가능성이 있는 HPV를 고위험군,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낮지만 사마귀와 같은 병변을 잘 유발하는 저위험군 HPV라고 말하곤 합니다. 대표적으로 고위험군은 16번, 18번, 31번 같은 바이러스가 해당이 되고, 저위험군으로는 6번, 11번과 같은 바이러스가 해당되게 됩니다. HPV의 감염을 보통 성관계에 의한 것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성적 접촉 이외에도 다른 접촉에 의해서 많이 감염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피부 접촉이죠. 바이러스가 우리 피부에 여러 번 충돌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피부의 상피세포를 뚫고 안으로 이제 침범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물건에 의한 감염입니다. 확률적으로 낮다고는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많이 전파되는 경로죠. 그리고 또 이제 여성의 경우는 출산 시 또 태아 감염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수혈이라던가 체액, 의료기구를 통해서도 감염이 종종 일어나곤 합니다. 통계 자료에 의하면 감염률은 굉장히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나라 2006년에서 2011년 18세에서 79세 여성 60,775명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 3명 중 1명이 HPV에 감염된 것으로 보고되곤 합니다. 특히 이제 18세에서 29세 사이의 젊은 층에서는 약 50% 정도가 감염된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요. 그래서 감염률은 굉장히 높죠. 과거에는 여성들의 감염에만 치중해서 이제 여성 감염에 대한 검사를 주로 많이 실시했다고 한다면 남녀 성별에 관계없이 감염에 대한 검사를 충분히 해야 됩니다. 그 이유로는 성적 접촉에 의한 것이 원인이 될 수 있고요. 바이러스는 남녀 성을 가리지 않고 사회적 접촉에 의해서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도 필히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백신에 대한 이제 예방접종은 필요하기는 합니다. 한 가지 문제는 이제 백신을 맞게 됐을 때 해당되는 번호, 자주 발생되는 번호에 대한 예방 효과는 가능하지만 그 외에 많은 번호들에 대해서는 예방이 불가능하고, 또 치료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또 다른 치료가 필요하다는 점 꼭 이해하시고 잘 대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감염 예방을 위해서 손 씻기라던가 개인 위생, 개인 물품 사용 이런 것들을 철저히 하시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서 면역을 잘 유지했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이제 면역 저하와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필요한 것이 면역 치료를 위한 이제 약물 복용이나 치료적인 접근인데요. 면역세포의 활성은 실제로 우리가 건강이라고 하는 대사 기능이 굉장히 좋아지게 되면 바이러스나 세균을 파괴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는 이런 면역세포들의 움직임이라던가 병원 미생물에 대한 포식작용 이런 것들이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돼서 외부에서 침투해 들어오는 HPV에 대한 공격력이라던가 파괴력 이런 것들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방접종 후에 이제 모든 것이 다 완료됐다고 생각하시고 추가적인 검사나 정기적인 검진을 게을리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예방접종은 예방의 시작일 뿐이지 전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주기적으로 잘 검사도 받으시고 병원을 찾아서 건강검진을 통해서 잘 체크하시면서 혹시라도 추가적인 감염이나 문제 발생이 없는지 정기적으로 잘 검사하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구독자분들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슬기로운 면역생활은 계속됩니다.